온천천 수질오염 관련 기사.
이러한 온천천 수질오염 문제 때문에 취재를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케이더블유에이치 뉴스입니다. 지금 온천천에 나와 있는데요. 앞에 본 기사와 같이 온천천 수질 오염에 관한 문제가 심각해졌다고 합니다. 함께 알아보시죠. 네, 보시는 것과 같이 물 색깔이 굉장히 탁합니다.
어, 온천천 너무 더러운 것 같아. 누가 녹상방귀했어.
이와 관련된 생각을 시민분께 여쭤보겠습니다. 온천천 수질 오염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, 사람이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사람들도 신경 써야 되는 건 맞지만 구청에서 좀 신경을 써줬으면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상으로 케이더블유에이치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바로.